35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한 가지만 선생님과 함께 개념 공부를 하고 갈게요. 자, 이 두 삼각형, 왼쪽에 있는 삼각형을 S1 넓이를 오른쪽은 S2라고 할 때에 자, 밑변의 길이가 M 대 N이라고 한다면 이 밑변의 길이와 삼각형의 넓이의 길이의 비는 같아요. 왜냐하면 높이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이 개념이 반드시 필요한 문제이므로 다시 한번 문제를 볼게요. AOD, 자, 여기에 넓이를 20이라고 줬어요. 20. 자, 선생님 써볼게요. 20. 자, 그 다음 AOD 그리고 ABD 이 넓이가 50입니다. 그렇다면 이 넓이는 무엇이 되냐면 전체가 50이니까 선생님 지금 체크한 요 빨간색의 넓이는 30이 돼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 여기에서 이 BD에서 이 넓이가 30, 이 넓이가 20이라는 것은 바로 밑변의 비와 같습니다. 이것이 3대 2라는 비율을 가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 우리는 이 넓이가 30이라고 했을 때 이 넓이가 지금 30이죠. 이 넓이가 30이라면 바로 이 넓이도 30입니다. 자, 왜 그런지는 잠깐 선생님 설명을 할게요. 왜 그런지는 이 AD를 공통으로 하고 그러면 자, 이렇게 요 삼각형과 그리고 AD를 공통으로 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같아요. 왜냐하면 AD와 BC가 평행하니까. 자, 같은 넓이에서 똑같은 부분을 뺀다면 당연히 이 넓이와 그리고 이 넓이는 같게 되겠죠. 선생님 표기만 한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같기 때문에 이 넓이가 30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넓이가. 자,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을 보죠. BDC. 요 삼각형을, 이 오른쪽 삼각형을 보도록 하죠. 이렇게. 자, 여기에서 우린 전체 이 넓이를 구할 것인데 이 위에 있는 삼각형의 한 조각의 넓이, 노란색 색칠한 넓이가 30인 건 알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3대 2라는 것을 본다면 3대 2는 삼각형, 우리가 지금 여기만 알면 되니까 삼각형 OBC와 그리고 삼각형 바로 이 부분 ODC의 넓이와 같아요. 3대 2라는 것이. 그런데 다시 한번 적으면 우리가 알고 싶은 OBC는 여기에 있고 이 넓이는 우리가 30인 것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삼각형 OBC는 90인데 2로 나누면 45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 넓이가.
따라서 전체 삼각형 DBC는 45와 그리고 30이 더해진 75, 단위는 제곱센티미터이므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